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는 안개 속 표류기 맵의 처치로봇 전쟁이라는 돌연변이고요. 크리스마스 때 나왔던 돌연변이원입니다. 재탕했죠? 근데 이제 처치해야 할 마리수가 줄어든 대신 많이 나옵니다. 무적의 로봇이 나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침묵의 순간, 새로운 돌연변이원이죠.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적 영웅이 죽으면 주변에 침묵이 걸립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제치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동을 제외한 모든 command 봉인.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알라라크 같은 경우에는 밀어내고 원거리에서 죽이는 게 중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게이트 올려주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pylon 멀티 활성화 준비합니다. 가스 하나는 올려주는 게 좋아요. 얼추 타이밍이 맞죠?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probe가 사십 정도나 팔십 정도 두 대 정도 데미지를 막아주면 한 대 정도 데미지를 대신 부숴주면 바로 파괴가 됩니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마지막 탄에 터지죠. 멀티할 때까지 가스는 일단 보류합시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옮겨주고,
마음 단단히 먹어라.
그 다음에 죽음 이후에
적군이 다가온다.
pylon 미리 지어주고요. 가스가 좀 걸리니까 가스 하나 더 미리 지어줍시다. 죽음 이후에 지어주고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준비해줍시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저그네요. 아래로 가네? 그러면
너의 기지가 침입되고 있다. 아, 그 악명 높은 저그로군. 기사단을 무너뜨려 번대국이다.
깔끔하게 다 죽었죠?
우습게 보지 마라.
저렇게 적당히 유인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아, 그래. 이 결정에 도...
그 다음에 다음 테크 올릴래 했는데 가스가 생각보다 늦네요. 가스를 좀 늦게 늘렸더니
내 바람대로.
저글링 받치는 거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처음부터 침묵의 순간 걸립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자원을 동원시킬 시간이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음, 제 로봇이지 뭡니까?
이 결정에 동의한다.
다 파괴됐고 이걸로 자원 먹읍시다. What?
나의 의지대로. 당신의 뜻대로.
그 다음에 테크가 아까 멈췄죠? 마저 지어주고 게이트 올려주고
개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전진 pylon 해주고요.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내 시간을 낭 뭐냐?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광신자를 받쳐야 될 때도 있는데 일단은 방어를 너무 안 할 순 없어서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업그레이드 하나는 올릴게요. 이걸 먼저 올려줍니다.
그리 될 것이다.
pylon 지어주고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음, 음, 음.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그 다음에
어, 그래. 완료. 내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정신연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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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pylon 짓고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가까운 데서 나왔죠?
날 어떻게 섬기겠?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아홉 관, 구관문까지는 올려줍시다.
군주에게 무슨 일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군주에게 이 청원을 말해. 내 목숨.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이러면 싹 정리되죠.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말해. 당장. 물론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군 내 시간 원.
죽어라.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처치를 해주고요.
물론 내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가속 옮겨주고 가속 옮겨주고요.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쉴드 업그레이드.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저거는 맡겨놓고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보너스 파괴하러 갑시다.
말해. 내 목숨 당장. 군주님.
뒤쪽에서 병력이 나오는 거는 못 막는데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파괴자가 나오면 되게 피곤해요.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오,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그리고 저거는 도와줘야겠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내 구조물이 너보단 잘 싸워. 내 시간을 낭비하지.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저걸로 도와주고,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
그 다음에 pylon은 모자라죠.
내 목숨을 군주님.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스턴 걸리게 해주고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수정탑
내 목숨을 군주님.
적을 붙잡았다.
열 마리 맞춰주고,
어서 죽이자꾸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도 조금씩은 돌려줍니다.
교전 중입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부서졌고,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이거라도 맞춰야 돼요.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내 시간.
동맹이 공
때가 왔다. 내 목숨을 군주님께. 군주에게.
이런 식으로.
물론 내가 필요하니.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내 목숨을 군주님께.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케리건 죽겠는데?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누구는 내가 필요하겠지. 너희 죽음을 통해 내 목숨을 군주님. 당신 저를
멀리서 최대한 죽여주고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뚫어줍니다.
아, 테라진이 넘쳐.
승천자는 충분히 있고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내 목숨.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무슨 아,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오메가망이 좀 작은데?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죽음의 함대, 이 세계의 강림이다.
여기 위주로 보호를 합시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군주에게 무슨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좀 몸 탱킹을 해줘야 돼요.
사슬에 따라. 아, 그래. 군주에게 무슨
아이고야.
적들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막아는 주고요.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마저 다 짓고
날 어떻게 내 바람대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내 목숨을 군주님. 나의 의지대로.
고맙게 놔두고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네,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내
보내주고 꺼내주고요.
공격! 내 검이 적수를 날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에힝, 아프당. 하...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 내 목숨을 군주님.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완전히 밀 준비를 합시다. 원래는 빨리 밀어주는 게 좋아요.
내가 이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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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내 시간을 낭비. 사슬을 따르겠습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군주님. 내 시간을 낭비. 나의
싹 밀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검이 적수를 만난다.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
내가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음...
사령관님!
아저씨.
내 의지대로 내
아니,
죽는 순간까지 충성.
좋습니다.
짜증나게 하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안 돼도 별 수 없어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막아줍니다.
내 목숨.
광신자 모으라고 왜 승천자를 치고 난린데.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저거 그냥 버립시다. 빨리 끝나게.
내 시간으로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아, 제발 좀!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여유 로봇이 없다고요.
오히려 빨리 끝나죠 이러면.
내 목숨을 군중 죽음을
내 군대가 방금 큰 타격을 입었다.
나의 의지대.
끝.
좋았어.
최대한 병력을 던지면서 파괴 로봇이 로봇만 못 부수게 막아주면 됩니다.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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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그게 제일 중요해요. 일단은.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